자, 안녕하십니까. 저 김국진입니다. 자, 요, 요거는 이 차트는 선익 시스템입니다. 선익 시스템. 제가 여러분들 확인해 보면 됩니다. 유튜브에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요날 유튜브 찍었습니다. 요날. 다음날 바로 상한가 갔죠. 그리고 요날 유튜브를 찍었습니다. 바로 십팔 퍼센트 갔습니다. 그리고 이 뒤도 찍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찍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불과 열흘 사이에 계속 유튜브를 찍어대고 있습니다. 응? 주식은요, 사야 될 자리가 있어요. 여기 사야 될 자리야. 여기 이, 날짜 보세요. 찍었지. 응? 그러고 이렇게 요치 슈팅이 나오고 이런 거 음봉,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매수입니다. 응? 그러니까 이렇게 가죠. 그러고 이거는 월봉, 주봉이 끝내줍니다. 그러고 신고가가 나오고 돈이 이빠이 들어와서 이것도 매수입니다. 이것도. 응? 그러면 이거는 장, 향후 이제, 이제 약 한 달, 두 달만 더 들고 가면 지금 칠만 원인데 이십만 원 정도, 십오만 원 넘는다. 이십만 원 간답니다. 최소한 십만 원은 넘는답니다. 자, 선익시스템. <clears throat> 자, 요 차트는 <clears throat> 앱코입니다. 앱코. 그래서 저는 여기 신고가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저 이 파란 장대 음봉이 <clears throat> 세력이 개미를 터는 행위다. 세력이 이게 매수가 아니면 이렇게 갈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오일선에 다면 사서 추세적으로 제가 볼 때는 한 달 내지 사 주 내지 육 주만 들고 가면 이 종목은 지금 백 퍼센트 넘는다. <clears throat> 이천육백 원, 삼천 원 언저리에서 저는 거기까지만 봅니다. 보, 보겠습니다. 자, 주식에서 백 퍼센트 단기 한 달에 백 퍼센트 대단한 겁니다, 여러분. 자, 앱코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차트는, 요 차트는 드림 씨아이에스입니다. 드림 씨아이에스. 저는 역배열된 거 잘 건들질 않아요. 자, 그런데 왜 건드냐? 자, 이렇게 거래량 없을 때는 건드는 게 아니고, 여기 보니까 거래량이 딱 섰어요. 평상시에 열 배, 이, 수, 수십 배 섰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어디서 찍었냐? 여기서 찍었어요. 여기서. 있으니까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응? 여기서 유튜브를 찍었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얼마 안 가서 상한가 가고 지금 막 달려가고 있어요. 지금 내일도 다닐까 모레도 다닐까 합니다. 다음 주 목요일부터는 슈팅이 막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세 종목을 말씀드렸고, 요런, 요런 종목들을 모니터링 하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제가, 어? 뭐 기업 분석도 안 하고 재무제표도 안 본다고 하는 놈이 저 차트 하나 달랑 들고 나와서 이거 갈 것이다. 이거 참 매력적이다. 여러분 한번 사보십시오. 이따위 가, 가볍게 말해놓고 도대체 도대체 쟤는 뭔가? 여러분, 저 전화 받을 때 사람들이 그렇습니다. 상당히 정직한 것 같다. 사기칠 뿐은 아닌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응? 원래는 내국 실력자는 있잖아요. 길게 설명 안 합니다. 단순하게 얘기합니다. 예? 갑니다. 정말. 예? 화이팅입니다.